들어오시죠. 아, 아무렇지 않게 들어오시면 돼요. 먼저 만들라고 하죠.
인천 미추홀구에 위치한 복순이네 보호소에는 백삼십 마리의 개들이 살고 있습니다. 이곳에서는 연태성 소장님과 이모님 한 분이 매일 아이들을 돌보고 있습니다. 이곳의 특징은 시보호소에서 안락사 직전의 대형견들, 그리고 개농장에서 식용견이 될 뻔한 아이들 대부분이 넓은 공간에서 자유롭게 지내고 있다는 것입니다. 최근 팅커벨 프로젝트에서는 동물병원비 후원금을 보호소에 전달하기도 했습니다. 컨셔스나인은 복순이네 보호소를 찾아서 이곳의 의미를 담아봤습니다.
혹시 자원봉사는 혹시 몇 년 정도 하셨습니까?
아, 올해 처음 했어요. 일 년 됐어요.
아, 올해 처음이요?
네.
어떤 계기로 하시게 되셨어요?
저희 집 강아지가 하늘나라 가가지고 올해.
어,
네. 그래서 인터넷으로 찾아보다가 여기 인천 보호소 올라와 있는 거 보고서 하게 됐어요.
음,
하루에 봉사를 몇 시간 하십니까?
어, 한 네 시간 정도 해요.
네 시간. 네.
안에 들어오십시오.
네.
아, 네.
안에 우리 이모님 계시거든요. 저랑 같이 이제.
네네. 놔두고.
제가 애들이 그 뭐야 월요일날 한 조그만 애들이 좀 더 와요. 그래서 요거 애들 견사 만드느라고.
네.
<laughs>
네.
이 장기 환자, 사람 말하면 장기 환자.
아, 환자네요. 네.
저, 저, 저 있다.
네.
이거, 이거. 이거는 얘네들 날마다 먹는 약, 약 날마다 먹는 애들이 죽을 때까지 먹는 애들은 얘 하나.
약 먹는 애들이네요.
주는 돈 십만 원씩 주고 우리가 봐주는 애예요.
어, 아, 위탁.
얘. 예, 위탁이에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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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여기 위탁 있는 애들도 있죠. 갖다 놓고 이런 애들은 이제 갖다 놓고는 이제 잠적 감차버렸어.
소형 강아지도 있네요. 소형 강아지. 네. 아, 이 여기 보호소 옆에 애를 갖다 놓네요.
예, 갖다 놓고는 이제 세 마리 이제 얘네 같이 온 애들 세 마리인데.
예. 다 보호소 옆에 놔둔 아이, 아이들이네요.
아니, 처음에는 돈을 줬죠. 한두 달은.
네.
아, 좀 벌 받으려고 돈을 줬는데 딱 끊어버렸네요.
그러고는 이제 딱, 예, 그러고는 이제 딱 감, 가, 자취 감차버리고 전화도 안 받고 그런 경우도 많아요.
아,
어쨌든지 일기가 좀 그래요.
네.
오늘은 정말 특별한 날인 게 지금 애, 애들 씻기는 봉사 마지막 우리 이번 년에 마지막으로 씻기는 봉사하느라고 봉사자분들이 그나마 좀 많이 오신 건데, 평일에는 저도 오면은 항상 저 혼자 저 혼자랑 이모랑 소장님이랑 스태프 언니랑 이렇게 해서 넷이서만 여기를 다 해요. 백이십 마리를. 그래서 조금이라도 힘이 되고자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오는 거거든요.
예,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한 반 정도는 위탁이에요. 큰 위탁비는 안 받지만 어느 정도 이제 여기 또 운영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제 위탁비를 조금 받-, 받아가지고 이제 그걸로 운영하는데, 이제 물론 위탁비 좀 받아서 애들 저기 하기는 좀 부족하죠. 부족한데 이제 작년부터 한 일 년 전부터 여기가, 여기를 이제 봉사 오시는 분들이 작년부터 생겼는데, 그분들이 오시면서 하나둘씩 이렇게 에스엔에스 좀 올려주고 막 그래, 그래가지고 여기 사연들을 조금씩 올려주고 그러-, 그러는 바람에 조금씩 요즘은 이렇게 조금씩 후원이 좀 들어오고 그럽니다.
일반 보호소 같은 경우는 이게 돈, 돈, 돈이 포화 상태가 되면 안락사를 시키거나 이런.
예. 아, 그런 건 저희는 없어요. 그런 건 없고, 그냥 지금 저 안에도 있는 애도 몇 있는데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하는 애들도 있어요. 근데 굉장히 힘들죠. 그 애들 케어하고 그러기가 굉장히 힘든데도 우리 이모님 자체가 또 여기 같이 일하시는 이모님 계신데, 이모님 자체가 뭐 그런 저기에 굉장히 저기에 반대하는 입장이고, 그리고 생명이라는 게 그렇잖아요. 죽음이라는 게 좀 그렇잖아요. 결국은 제가 처음에 이거 시작할 때 아까 말씀도 못 드렸지만, 처음에 어떤 일을 도왔냐면 번식장에서 나온 애들, 그러니까 새끼 낳다 낳다 낳고 이병 저병 다 들어가고 결국은 번식장에서 쓸모 없어진 개농장으로 보내면은 그 개농장에서 조금 데리고 있다가 뭐 개소주집이나 이런 데 조그만 애들 그런 데로 막 보내는 것들을 제가 알게 됐어요. 그래갖고 구조자 분하고 같이 돈을 모아가지고 돈 가지고 처음에 시작된 게 번식장 애들 삼십 마리를 돈 주고 사온 적이 있어요. 그래갖고 원래 돈 주고받고 하는 거는 법적으로 걸린다면서요. 그래서 제가 아는 분한테 부탁해서 멀리서 사진 찍게 하고 몇십 마리 내가 데리고 나온 적이 있어요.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저도 늘 꿈을 꾸죠. 넓은 대지에 진짜 말 그대로 애들 휴식도 취하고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된다면 참 좋겠다.